연천지속가능발전협의회는 9일 오전 10시 중면 삼골리 논골에 조성된 두루미 먹이터에서 먹이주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덕현 연천군수, 심상금 연천군의회 의장 등 20여 명이 먹이주기 행사에 동참했습니다. 김덕현 군수는 연천군을 찾는 두루미는 우리 군의 군조이며 두루미와 재두루미가 멸종위기종으로 장수를 상징한다며 올겨울에도 다시 찾아주기를 바라면서 먹이를 줬다고 말했습니다. 연천군의회 심상금 의장도 최근 연천군을 찾는 두루미가 1,500여 개체에 이른다며 두루미월동지 서식 환경의 변화로 두루미 서식지가 위협을 받는 것이 안타깝다고 말했습니다.
항상 우리 연천 우리 임진강에 두루미가 찾는 개체수가 한 1,500에서 한 1,700여 마리가 되는데 우리 항상 가족 단위로 우리 두루미들이 이렇게 논이나 이런 율무밭 같은 데서 먹이를 이렇게 섭취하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점점 이렇게 환경 변화에 따라서 우리 두루미 서식지가 좀 위협을 당하는 그런 면이 많다고 봅니다. 그래서 좀 안타까움과 우리 연천군에는 두루미가 연천군의 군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류들의 그런 보존도 그렇고 우리 상징적인 새의 보존을 위해서도 정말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난해 12월 흑두루미 최대 월동지인 일본 가고시마현 이즈미시에서는 조류독감으로 흑두루미 1,300여 개체가 폐사하며 많은 개체가 전남 순천만으로 이동해 이곳의 흑두루미 개체수가 만여 개체에 달했다. 이후 전국의 두루미 월동지에서 먹이주기 행사를 규제했습니다. 이에 연천군에서도 먹이주기 행사를 자제해오다 이번에 먹이주기 행사를 실시한 것입니다. 이번 겨울 연천 두루미 월동지에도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동안 민통선 내 먹이터에서 먹이 활동을 하다가 먹이주기가 중단되면서 가족 단위의 서너 마리 두루미 개체가 율무밭을 찾아 분산되는 현상이 늘어났습니다. 심지어 민가가 있는 민통선 밖의 율무밭 경작지를 찾아 먹이 활동을 하는 개체수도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이는 인간이 주는 먹이 의존도에서 벗어나 야생성을 회복하는 동시에 조류독감 발생을 억제하는 긍정적인 효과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 4일부터 6일까지 연천 임진강 시민 네트워크와 서울시립대학교가 공동으로 조사한 연천 두루미 조사에서 1,600여 개체가 월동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임진강 하류인 백학, 장남면, 사미천 일대에서도 지난해보다 2배가량 늘어난 248개체가 확인되었습니다. 최근 연천에서 월동하는 개체수가 2010년경부터 지속해서 증가하고 있으며 이들 두루미는 매년 연천에서 겨울을 나고 이듬해 봄이 되면 번식을 위해 러시아, 중국 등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뉴스매거진 21입니다.